정부가 지난달 지역사랑 상품권에 대한 예산을 전액 삭감했습니다. 인천 지역 소상공인들은 고환율 고물가 시대에 지역화폐 예산까지 줄이면 골목상권은 더 휘청인다며 예산을 증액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장윤아 기자입니다.
큰 인기를 보이며 누적 가입자가 이백삼십만 명을 넘어선 인천 지역화폐 인천e음. 정부의 국비 지원과 시비로 운영된 인천e음은 예산의 문제로 현재 십 퍼센트 캐시백에서 오 퍼센트로 축소됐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인천e음 캐시백은 또다시 빨간불이 켜졌습니다. 지난 팔월 정부가 내년 예산안에 지역사랑 상품권 예산을 전액 삭감했기 때문입니다.
지방재정의 여건이 코로나를 거의 이제 그 긴 터널을 어, 나오면서 지금 여러 가지 중앙정부에 비해서는 상당히 재정 여건이 좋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충분히 중앙정부 지원 없이 이제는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지역사랑 상품권을 발행해서 지원할 수 있는 여건 변화가 생긴 것입니다.
인천 지역 소상공인들은 정부가 지역화폐 예산을 증액해야 한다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고환율과 고금리, 코로나 시대에 지역화폐 지원 예산까지 없다면 골목상권이 또다시 위기를 맞아 민생 경제가 크게 흔들린다는 겁니다.
지금 코로나가 완전 종식된 것도 아니고 더군다나 지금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삼중고 때문에 지금 우리 경기가 살아날라다 지금 다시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이때 뭐라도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런 심정인데 여기에서 그런 의욕을 확 갖고 그래야 되, 되겠는가 과연.
올해 인천시가 중앙정부로부터 지원받은 인천e음 캐시백 예산은 약 팔백사십이억 원. 소상공인들은 국비 지원이 없어지면 인천시가 다 부담해야 하는 만큼 인천시의 소상공인 지원 규모는 더욱 축소될 거라고 우려했습니다.
소비자와 판매자가 모두 상생할 수 있는 지역화폐 예산을 다시 정부 예산에 반영시켜 주십시오. 지방 정부에서 감당하기는 부담이, 부담이 크고 보여주기식 행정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한편 정부 예산안은 오는 십구일부터 진행되는 정기국회 논의를 거쳐 확정될 전망입니다. NIB 뉴스 장윤아입니다.